はい、皆さんこんにちは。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잘 계셨습니까? 네, 今日は第3回目, 오늘은 제 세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. 오늘은 저급 일본어 일상생활 인사말, 初級日本語日常生活挨拶言葉. 네, 지난번에 뭘 배우셨을까요? 뭘 배우셨을까요? 기억나십니까? 覚えていますか? 지난번에는 아침 인사, 낮에 인사, 저녁 인사, 네, 그런 것들을 배우셨죠? 지금 아침이라면 おはようございます. 낮에라면 こんにちは. 밤이라면 こんばんは. 네, 지금은 거의 낮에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고 저녁에 보실 분도 계시겠죠? 하여튼 こんにちは.それでは 그러면은 우리가 처음에 만났을 때 뭐라고 인사 나눌까요? 한국에서는 처음 뵙겠습니다. 네, 그것을 일본어로 はじめまして,はじめまして, 하, 지, 메, 마, 시, 테. 근데 누가 하, 지, 메, 마, 시, 테 처음 뵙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죠? 부드럽게 はじめまして.皆さん一緒にはじめまして.はい, 잘하셨습니다. 그 다음에 잘 부탁합니다. はじめまして, 처음 뵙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그렇게 인사 나누시죠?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. 이거를 영어로 해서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 잘 부탁합니다 라는 뜻입니다. 근데 생전 처음 만나거나 저희 나이 차이가 있으신 또 객식 잘해야 되는 그럴 때는 존댓말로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그렇게 하지만은 좀 더 친근한 분위기로 나이 차이가 얼마 없거나 친구 그런 사이라면은 どうぞよろしく 반말이죠. 잘 부탁해.
どうぞよろしく 이렇게 간단하게 인사드려도 됩니다. 저야말로 잘 부탁해요. 한쪽이 잘 부탁합니다. 잘 부탁해요 하면 저도 저야말로 こちらこそこちら는 이쪽, 이쪽, 그쪽, 저쪽. 이 이쪽이 こちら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쪽이야말로 저야말로 こちらこそどうぞよろしくこちらこそこちらこそどうぞよろしく 네, 이런 식으로 저야말로 잘 부탁해요 가 됩니다. 처음에 뵌 분한테는 はじめまして 이렇게 인사하시면 되지만은 오래간만에 만난 뵐 수 있는 분한테는 お久しぶりです。おひさしぶりです。お久しぶりです。 오랜만입니다. お久しぶりです。 이 히 발음이 좀 힘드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히를 강하게 お久しぶりです 하면 좀 이상합니다. 좀 더 부드럽게 연결해서 お久しぶりです。お久しぶりです. 그렇게 말씀하시면 또 좀 더 부드럽게 느끼십니다. 그리고 또 오래간만입니다 아닌 오랜만이야 라고 친구랑 가까운 사람끼리 인사할 때는 久しぶりひさしぶり久しぶり 네, 그렇게 인사할 수 있어요. はい. 네, 다음에 次には 여러분들이 잘 들으신 적이 있으시는 문장입니다. お元気ですか?お元気ですか? 네, 이런 식으로 멀리 있는 사람한테 お元気ですか? 잘 지내십니까? 라고 할 수도 있고 가까운 사람끼리 아, お元気ですか?お元気ですか?お元気ですか?お元気ですか? 잘 지내세요? 라고 자주 인사하실 수 있죠? 근데 です는 현재형입니다. 근데 です의 과거형은 でした가 있는데 お元気でしたか?
아까는 お元気ですか는 잘 지내세요? 근데 お元気でしたか는 잘 지내셨어요? お元気ですか는 지금은 잘 계십니까? 잘 지내세요? 근데 お元気でしたか? 이거는 둘이 마지막 만날 때부터 지금까지 쭉 잘 계셨습니까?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? 랑 과거 형태로 여쭤볼 때 お元気でしたか? 이렇게 여쭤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다음에 코로나 확진자가 조금씩 줄어들고 앞으로 비대면 아니고 대면 강의에서 저하고 뵐 수 있는 날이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하시죠? 그럴 때 2년 만에, 2년 만에, 5년 만에, 오랜만에 뵐 수 있을 때 그때 아, お久しぶりです. 아, 久しぶり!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お元気でしたか? 잘 지내셨습니까? 라고 인사 잘 기억하시고 저한테 아, 先生! 저는 先生, 선생님, 先生ですね.先生、お元気でしたか?はい、おかげさまで. 네, 덕분에요. 여기서 おかげさまで元気でした. 덕분에 잘 있었습니다. 네, 이렇게 붙일 수도 있는 거죠. 다음에 우리가 집에서 외출할 때 집 안에 있는 엄마다든 아빠다든 남편, 아내, 애들한테 行ってきます 하고 인사 나눕니다. 네. 다녀오겠습니다. 네. 健康タウンに行ってきます. 건강타운에 다녀오겠습니다. 네. 언젠가 그런 날이 오겠죠? 行ってきます. 이 小さいつ, 작은 츠입니다. 行って, 行ってきます. 行ってきます. 그러면은 집에서 다녀오세요. 집에 계시는 분이 いってらっしゃい. いってらっしゃい. いってらっしゃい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. 밖에 일출 끝나고 집에 들어오실 때 ただいま, ただいま, 다녀왔습니다. 다녀왔습니다. 이거는 존댓말, 반말 필요, 상관이 없이 ただいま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おかえりなさい.
おかえり、帰る가 돌아오다, 돌아가다. おかえりなさい. 예, 다녀오셨어요? 잘 다녀왔어? 그런 뜻입니다. なさい까지 おかえりなさい 있으면 다녀오셨어요? 근데 이것이 없이 おかえり 하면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반말로 다녀왔어? 다녀왔니? 다녀왔니? 이렇게 되는 겁니다. はい. 자, 오늘은 세 번째 강의 어떠셨습니까? 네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감사합니다. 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. 또 뵙겠습니다.